그 다음에는 어떻게 또 악으로부터 선을 이끌어내셨나 하는 거를 이집트에 팔려간 요셉, 이 얘기 들어보셨죠? 이집트에 요셉이 왜 팔려갔어요? 형제들에게 미움 보여서 그렇죠. 형제들에게 미움을 보였던 이유는 꿈 얘기를 했는데 꿈에서 자기 어머니, 아버지, 형제들이 다 이렇게 자기한테 무릎 꿇고 와서 절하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형제들은 이 요셉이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해가지고 그 형제들은 감히 뭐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는 긴 저고리 입고 다니고 그랬는데 꿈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미움에 크게 달아가지고 죽이려다가 팔아버렸어요. 그 이집트에 가가지고 노예 생활을 했죠. 아주 그 형제들 집에 또 얼마나 그리웠겠어요. 또 거기서 또 감옥에도 가고 이런 상황을 거치면서 또 거기서도 또 마침 꿈풀이를 해줘가지고 이집트 재상이 됐죠. 그래서 그 꿈풀이를 해줬는데 꿈이 현실이 됐어요. 그래서 세상에 기근이 왔는데 그거를 요셉이 잘 해결했어요. 근데 요셉의 형제들이 사는 곳에도 기근이 와서 형제들이 찾아온 거야. 또 요셉이 또 막 또 보니까 분풀이 하고 그랬죠. 거기서 보니까 분풀이도 하고 막 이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요셉도 나중에는 하느님의 뜻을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형님들이 이집트로 팔아넘긴 아우 요셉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저를 이곳으로 팔아넘겼다고 해서 괴로워하지도 형님들 자신에게 화를 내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우리 목숨을 살리시려고 저를 형님들보다 앞서 이집트에 보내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내용도 뭐예요? 끝내는 하느님께서는 악에서 선을 얼마든지 끌어내실 수 있는 분이라고 알려주고 있죠. 예수님 뭐예요? 예수님. 예수님 어떻게 당신 자신 안에서 악을 선으로 끌어오시는지. 사람들이 저지른 죄악 중에서 가장 큰 죄악이 뭐예요? 하느님의 아들을, 구세주를, 예수님을 배척해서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다 퍼붓고 또 가장 힘들게 죽게 하는 십자가에 못 박여서 죽인 거죠. 사람이 제일 고통스럽게 죽는 게 뭐예요? 몸은 생생한데 숨을 못 쉬고 죽는 게 제일 힘들겠죠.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힘이 있으셨으니까 다리로 버티고 뭐 하다가 계속 숨을 쉬셔야 되는데 이 허파가 움직이지를 못해. 가슴이. 그러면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못 움직이면서 죽겠죠. 그거 끔찍하죠. 그렇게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제자들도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 예수님 자신도 아버지 뜻에 어긋나지 않는다면 이거를 좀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러는데 이 악에는 이스라엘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 그 많은 거짓 증인들, 그 당시 가장 강한 로마 제국이 도구가 돼서 일으킨 악의 복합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이 세상이 저지를 수 있는 악에 총동원된 이 악의 복합체를 완전히 산산조각 내면서 승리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악을 이기는 방법은 선과 사랑으로 정말 안전하게 그리고 완전하게 영원히 물리치신 게 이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악을 영원히 물리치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바오로 또 보겠습니다. 바오로는 그리스도 교회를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집집마다 돌아다녔죠. 그것도 부족해서 다마스쿠스 가서 왔어요. 거기 가서도 남자든 여자든 다 결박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려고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다마스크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번쩍여서 넘어졌어요. 그리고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는 이 소리를 바로 들었어요. 잘 모르긴 했지만 바오로는 예수님을 박해한 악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다마스쿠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이 세상 사람들, 자기가 알고 있던 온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바울은 예수님의 하느님의 아드님, 메시아라고 증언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았는지 한번 그 바오로가 증언한 게 있어요. 거기 보면은 옥살이도 많이 했고 매도 많이 맞아서 죽을 고비도 자주 넘겼대. 자주. 그래서 율법에 40대는 때리지 말라고 하는 규정이 있나 보죠. 그러니까 39번 매를 맞는 걸 5차례, 채찍으로 맞는 것 3번, 돌에 맞는 것 1번. 그래서 이때 죽은 줄 알고 밖에 버렸잖아요. 그리고 배가 파손해서 죽을 뻔한 적이 3번. 여행하면서 강도 위험, 동족들, 이민족들, 거짓 형제들. 거짓 형제들이란 뭐냐면은 바오로를 죽이기로 결의를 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했는데 그 형제들의 위험들. 이게 고린토 2서 11장에 나와요. 그래서 바울로는 원래 박해자였는데 이 악의 편에 서 있었는데 이 악에서 선을 끌어내려서 달릴 길을 다 달려서 복음을 죽는 순간까지도 전한 거야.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지금도 이 세상에서 선에서 악에서 선을, 악을 선용하시면서 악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올 수 있도록 이끌고 계시는 걸 우리가 알죠? 그래서 이 세상에 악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결론에 왔는데, 하느님과 사람이 보는 선과 악의 차이, 이거는 이미 제가 지난번에 죄와 의로움과 심판의 강의를 하면서 간략하게 이제 말씀드린 거예요. 오늘 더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요한복음 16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나는 너를 보내신 분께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은 마음의 근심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신이 제자들에게서 떠나가시는 것이 제자들에게 더 이롭다 하시면서 죄가 뭐고 외로움이 뭐고 심판이 무엇인지를 잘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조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편에서 죄란 뭐예요? 하느님 믿지 않는 거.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죄는 십계명 어기고 또 우리가 보기에 도덕적인 거, 뭐 윤리적인 거 잘못하면 죄라고 생각하죠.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보는 죄는 죄라고 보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거 예수님 믿고 고해성사 보면 어떤 죄라도 다 용서받죠. 용서받을 죄를 죄라고 보시면 안 되겠죠, 예수님은. 당신이 용서해 주실 수 있는데 당신이 용서해 주실 수 없는 죄가 뭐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자발적으로 자기가 예수님을 안 믿는데 이걸 어떻게 용서할 수가 있어요? 또 믿지 않는데 잘못했다고도 인정하고 뉘우치지도 않고 용서해달라고 그러지 않는 죄를, 이건 정말 죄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우리는 아주 일상화 돼가지고 고해성사를 보기 위해서 뭐 자기 성찰을 할 때 어떻게 해요? 십계명 가지고 막 하겠죠? 또 내가 무슨 잘못했나 그러고. 근데 용서받지 못할 죄가 뭐예요? 예수님 믿나? 이걸 먼저 성찰해야겠죠?
예수님 믿나? 사랑하나? 여러분들 스스로 질문해 본 적 있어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나? 예수님을 믿나? 근데 제가 이 대답에 예, 믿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이거를 제가 다 금방금방 못했어요. 자꾸 들어가 보니까 안 믿는 것 같고, 뭐 더 하니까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사랑하지 않는 거 막 보이는 것 같고, 막 그랬더니 또 예수님이 너무 세심하게 세심증에 걸린다. 그래서 세심증에 걸린 적이 있어요, 제가. 그다음에 위로움에 대해서. 위로움은 여러분들이 위로운 사람, 우리 세상에서 얘기하는 정의로운 사람, 또 뭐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이에요? 이 위롭게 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의롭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보시는 의로움은 인간들은 자기가 의롭게 살면 의로운 사람이 되는 줄 알아요. 근데 예수님은 인간들이 의로움은 의로운 사람은 하나도 없다. 선한 사람도 없다. 너희들은. 하나님 한 번뿐이시다. 그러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의로움은 의로움이 아닌데 언제 우리가 의로우죠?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해주실 때. 언제 의롭게 됐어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면서 인간들, 사람들을 의롭게 했어요. 의로움을 되찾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의로워진 거예요. 이것도 다르죠? 내가 의롭게 되려면 어떻게 돼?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이거를 위덕이라고 해요. 의로운 덕, 의덕. 의덕을 많이 받고 원죄로 인해서 상실된 그 의로움을 회복하고 또 내가 죄를 지으면서 상실된 의로움을, 거룩함을 회복하면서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겠죠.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할 수 있고, 그냥 우리는 습관적으로 살면 그냥 잘못 생각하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자꾸 의식적으로 기억을 해서 하느님, 예수님으로부터 의로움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끝으로 심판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고 여러 번 얘기하죠. 근데 교리서는 또 어떻게? 세상 종말에 누가 심판을 한다 그래요? 예수님이 심판자야. 근데 예수님 자신은 나는 심판자가 아니다. 자꾸 이렇게 말씀하셔요.
실제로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라고 아주 그걸 더 크게 강조를 하셔요. 그러면 이 심판은 누가 받아? 심판을 받는 사람, 영적인 존재든 사람이든 심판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자체가 심판이죠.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죄를 지면 예수님께서는 그 죄 지은 사람을 심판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러죠. 근데 예수님이 죄 지은 사람들을 심판해요? 이 사람이 뉘우치고 용서를 청하면 어떤 상황이라도 용서해 주시는 게 지금 우리 고해성사에서 있는 일이죠. 제 고해성사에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아, 이제는 정말 너무 끔찍해. 아, 이걸 용서해 줘야 될까 막 이런 생각이 드는 죄들도 있어요. 너무 끔찍해. 근데 잘 뉘우치지도 않아. 막 오히려 대들어. 막 제가 그래서 막 자기가 죄 졌는데도 막 대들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 예, 막 이래야 되는데 그래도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죠. 인간에게는 좀 뭔가 막 이렇게 느끼는 게 있더라도 예수님은 용서해 주시죠. 그러니까 예수님 보고 심판자라고 하면 돼요. 근데 이렇게 용서해 주시는데도 용서를 안 청하고 안 와. 이게 또 끔찍하죠? 이게 자기 스스로 자기를 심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을 심판해서 죽이시는 분이 아니고 회개해서 살기를 원하시는 분인 거예요. 그런데 회개하는 걸 완고하게 거부하고 또 예수님께 그 죄를 용서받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 이건 심판받은 거예요. 근데 이 심판은 자기가 거부하면서 자기 스스로 내린 심판이라는 걸 알아야 될 거예요. 이게 전체적으로 하느님과 사람이 보는 선과 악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